예, 명지 아파트 욕실 아래층 drf 변기와 하수배관 누수로 수리하였습니다. 예, 풀어서 배관 내부에 삽입된 고무 패킹 보사하여 단단히 체결하였습니다. 이제 배관에 이제 전혀 물이 안 나옵니다. 예, 이쪽에 물이 새어서 이렇게 다럽게 미치, 영향 미치고요. 저기 예, 꼭 불에 거슬린 것처럼 저렇게 되기도 합니다. 예, 이렇게 오염도 되고요. 예, 이제 누수되는 데가 없네요. 예, 하수배관 체결부 이렇게 보였습니다. 예, 누수되는 데는 풀어서 패킹 보사하고요. 다른 데 느슨한 데는 더욱 단단히 체결하였습니다. 예, 이제 계속 많은 물을 써도 이제 전혀 물 새지 않습니다. 예, 잘 수리되었습니다.